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공주시 계룡면 네, 내흥리의 이 차선 도로 네, 바로 앞에 지금 네, 정면으로 보이는 이 토지입니다. 계획관리이며 전이에요. 네, 이 차선 도에 이 차선에 접해져 있으면서 네, 계획관리 토지는 어떤 업종이든 다 가능하고요. 네, 아주 찾기 음, 귀한 물건이 되겠습니다. 네, 보시다시피 뒤에는 이렇게 산이 싹 감싸고 있습니다. 네, 바로 옆에는 집이 한 채 있고요. 네, 바로 이 토지인데요. 총 평수는 삼백삼십 평이고요. 네, 전이며 계획관리가 되겠습니다. 정확하게 이 차선에 잘 접해져 있고, 보시다시피 지금 이 도로는 네, 이 도로를 따라 쭉 올라가면 어, 그 카페 밀집 지역이 되겠습니다. 네, 애견 카페도 있고 여러 가지 카페들이 있고요. 여기는 또 차량 통행량이 네, 제법 많은 네, 도로가 되겠습니다. 네, 전면이 아주 넓습니다. 네, 전면이 지금 옆에 지금 집이 있는 네, 그, 어, 끝부분부터 이렇게 전면이 아주 넓어요. 네, 저 끝에 무슨 푯말을 빨갛게 해놓은 곳까지 네, 오늘 이 토지 전면이 아주 넓은데요. 네, 저 끝쪽은 토지가 좀 좁잖아요. 그쪽 부분은 주차장으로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나름대로는 평지이고요. 네, 성토를 높게 해놨기 때문에 하루 정도 포크레인 작업을 하시면 땅이 아주 예쁘고 활용 가치가 아주 좋을 듯 합니다. 계획관리이기 때문에 카페도 할 수 있고 뭐 마트도 할 수 있고 네, 전원주택, 또 체류형 쉼터, 농막, 네, 어떤 용도든 가능합니다. 가격이 예전에 평당 팔십이었는데요. 지금 가격을 내렸습니다. 삼백삼십 평에 일억 팔천오백에 네, 매물이 나왔습니다. 아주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.
There is only one of you, only one of me.
네, 관심 있으면 전화 주세요.
There's a million of those who won't let us be.
감사합니다.